이달 초에 이마트 노브랜드 전문점이 대구에 입점하는 것을 놓고 상인들이 반발하고 있다는 소식 지난번에 전해드렸는데요. 이 노브랜드 대구 진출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대구시가 소상공인들의 피해가 우려된다며 영업 개시 연기를 권고했기 때문입니다. 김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동구 대림동에 자체 피비 상품을 파는 노브랜드 대구 일 호점을 열려던 이마트의 계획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최근 열린 대구시 사업조정심의회에서 노브랜드 매장 영업 개시를 이 년 연기하라는 권고안이 의결됐기 때문입니다. 앞서 대기업 에스에스엠의 골목 상권 진출로 큰 피해가 우려된다며 지역 상인들이 반발했고 대구시에 사업조정을 신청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에스에스엠 사업조정 권한이 정부에서 지자체로 위임된 이후 사업 개시 연기 권고는 첫 사례인데 소상공인 비율이 전국에서 가장 많은 지역 특성이 고려됐습니다.
구조적으로 볼 때 아직까지 노브랜드가 입점해서 경쟁력 있게 대응할 역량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적어도 이 년간의 유예 기간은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상인들과 시민단체는 의미 있는 결정이라면서도 중소상인 보호를 위한 정책 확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게 그 아주 이렇게 그 무작위적인 진출 계획이 계속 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강력한 어떤 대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골목 상권에 관한 별도의 정책과 예산을 수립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이마트가 사업조정 권고를 따르지 않을 경우 대구시는 권고 대상이나 내용 등을 공표한 뒤 이행 명령을 내리고 법적 조치를 취할 방침입니다. 이마트는 공표 후에도 정당한 사유 없이 이행 명령을 위반할 경우 상생법에 따라 징역이나 벌금 등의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마트는 내부적으로 세밀하게 검토를 진행한 후 향후 방향을 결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지만 권고를 따르지 않을 경우 법적 분쟁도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은혜입니다.